사무엘상 20장 12절에서 23절. 그러나 만일 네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하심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기가 막힌 그 요나단의 사랑, 그 요나단이 가진 사랑의 그 높이와 넓이와 깊이를 보게 됩니다. 요나단이 지금 기도하는 내용이 뭡니까? 13절의 끝에 보면 요나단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사울왕과 함께 한 것 같이 다윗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요나단은 고약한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덤비는 아버지, 성령님이 떠난 아버지, 그런 이상해진 변질이 된 아버지 밑에 있는 왕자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의 마음속에 아버지에 대해서 아버지가 왜 이렇게 변해져서 친구 다윗을, 죄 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덤비는가 할 때에 아버지의 하는 처사에 대해서 납득이 안 됐지만 오늘 성경을 보고 저는 감동을 받은 것이, 그런 이상한 아버지, 어떻게 보면 술 먹고 주정을 부리고 어떻게 보면 세상에 빠져가지는 아버지, 어떻게 보면 마귀의 종노릇한 아버지인데도 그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를 굉장히 긍정 모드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옛날에 우리 아버지 사울왕과 함께 하신 것 같이 이제는 다윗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기도의 모습을 보고, 야, 요나단은 고약한 아버지, 어떻게 보면 존경할 수 없는 그런 변질된 아버지에게서도 한없는 긍정적인 면을 보고, 옛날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육신의 아버지 사울왕에게 함께 하신 것 같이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가 다윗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하노라. 그런 그 아버지가 받았던 축복권을 친구 요나단에게 중보하는 그런 멋진 모습입니다. 아버지를 저주하고 아버지를 부끄러워하고 부모를 쪽팔려 하는 그런 요나단이 아닙니다. 변질이 된 아버지지만 그 아버지를 한없이 존경하고 그 아버지를 따르면서 그 아버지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축복권이 이제는 다윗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는, 야, 이 축복권을 흘려보내는 이 중보기도, 사랑의 기도가 너무나 멋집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다윗아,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혹시 하나님께서 다윗의 대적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실 때에도 너는 너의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무서운 예언이에요. 앞으로 다윗이 이제 성성장구하고 다윗이 성군 왕이 되어서 대적들을 다 이길 것입니다. 그 다윗의 대적 중에 가장 무서운 대적 중에 하나가 바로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왕이거든요. 우리 아버지를 죽이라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죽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때도 우리 아버지가 우리 집안이 완전히 지면에서 다 끊어질 그때도 너는 우리 집안에 대해서 악을 행하지 말고 우리 집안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 집안에 베풀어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 그대로 나중에 사울왕이 죽고 요나단이 죽었을 때 다윗이 그 집안을 완전히 능지처참하라고 삼족을 멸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요나단의 아들을 살려줍니다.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을 이때를 생각하고 그 다 죽여버리는 그 상황에서도 요나단의 아들 사울왕의 손자를 살려두는 것입니다. 말한 대로 소원대로 꿈꾼 대로 되는 거잖아요. 이 17절에 보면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이처럼 자기 생명같이 그렇게 사랑한다. 여러분, 마태복음 22장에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그 중간에 너의 몸과 같이, 저는 그 부분을 좋아합니다. 자기 몸을 누구든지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으로 챙기듯이 그와 같이 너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고, 그 사랑이 주께로 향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경천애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요나단은 보면 이상해진 변질된 아버지도 사랑하고 존경하고 아버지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여전히 인정하고 믿고, 그 하나님의 그 아버지를 향한 그 축복권이 이제 다윗을 향한 축복권으로 나가고, 우리 집안이 심판을 받고 다 끊어질 때도 그때도 너는 악독을 우리 집안에 행하지 마라. 너는 하나님 인자하심을 보여주라. 얼마나 멋진 얘기입니까? 이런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순환이 그렇습니다. 요나단이 이렇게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에 다윗도 요나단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요나단의 아들을 마지막에 죽이지 않고 살려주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는 부머랭입니다. 던진 대로 돌아옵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말한 대로 됩니다. 소원대로 됩니다. 사랑의 흐름이 있습니다. 원수도 사랑하고 사랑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흘러가서 마침내 아름다운 결실이 나오듯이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한없이 사랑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본받아서 우리도 사랑의 승리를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